그 헌법 십일 조가 뭐가 하나 올라간 것 같고 하나가 계속 스트리밍 중 뭐 저기 해가지고 하나를 삭제했더니 다 삭제되더라고요. <laughs> 뭔가 좀 수상해. 지금 홍석현이 올릴 때부터 문제가 있, 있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저기 누가 내 거 감시하나 봐. <laughs> 어, 참 삼성이 무섭다. 어, 제가 여기 건축 싸움 때문에 이제 여기저기 연락을 많이 했잖아요. 그 이제 구청장실, 정구청장, 뭐 도의, 아니, 시의원, 구의원, 국회의원. 근데 이제 오신환이한테 전화를 했더니 오신환이가 언제 뭐가 뭔 말을 하냐면 그러다가 영업방해로 고발당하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 그 소리 너무 기가 막힌 소리 아니에요? 그럼 내 생활을 방해하는, 방해하는 건 내가 먼저 고발을 해야지. 내가 지네들 가만히 있는데 고발했어요? 국회의원이라는 작자가 그런 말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전화도 안 받고 문자를 해도 뭐가 없고 답변도 없고 그래서 뭐 그 내가 이제 그 민주당 의원 한 백 명하고 이제 그 몇 번 그 위원회에 이제 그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랬는지 근데 지한테 메일 보내고 메일 주소 알려줬더니 메일 읽지도 않고 물론 다른 루트로 읽었으면 수신 확인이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 아, 근데 읽지도 않고 어, 뭐 카톡 보내도 다, 대답이 없고 그다음에 뭐 보좌관이라고 뭐 백관백인가 뭐가 있어요. 근데 그놈도 전화도 안 받아요. 그리고 전화를 했으면 나중에라도 전화를 해줘야 안 해줘. 이딴 식으로 지역국회 국회의원 그거 그놈도 처음에는 저기 하더니 그 그것도 여기 건축업자 놈들하고 한패 같더라고. 이러면 오신환이는 다음 총선에서 아웃이야. 반드시 아웃해야 돼. 아니 지역 구민을 그딴 식으로 우롱하면 돼요? 어디서 뭐 영업방해? 내가 남의 영업장 가서 저기 뭐라 그 아무 피, 나한테 피해 주지 않은 사람한테 뭐라고 했어? 남의 집을 지금 아니 그 주거생활 거의 그 주, 가정집을 진짜 지옥을 만들었는데 영업방해란 말이 어떻게 나 국회의원이란 저기 주동아리에서 나오냐고. 그딴 짓 하려고 저 국회의원 저, 저 대표 만들었어? 국민 대표 만들었어? 국민 대표가 지금 구, 국민한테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법을 잘못 만들었으면 고칠 생각을 하고 지금 하나도 안 고, 고쳤다 뭐 그런 거 기사 하나 없어요. 허위 사실로 판결한 저기 저기 그 판사 검사 형사놈 새끼 기소한 그 개놈 새끼들 뭐 처벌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법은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그 특수협박도 검색, 그 검색해보니까 이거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
그 자세하게 나온 것도 없어. 그냥 협박, 특수협박 치면 협박죄 해가지고 음, 뭐 여러 명이 한 사람을 그 공격했을 때 하고 뭐 그다음에 기타 어쩌고 저쩌고 그런 식으로 있어요. 그 여기 보니까 이제 협박죄 안에 특수협박죄가 있나 봐요. 특수협박죄는 제이백팔십사 조는 단체 또는 다중의 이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단순 협박죄나 존속 협박죄를 범함으로써 성립되는 방법, 방법적 가중 유형이다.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나는. 이게 뭔 소리예요? 이제 단순 협박에다가 그 여러 사람이 그 가세하면 그게 특수협박인가? 위력에는 사람의 의사를 제압하게 한 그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에 단체랑 공동 목적을 가진 다수인의 계속적 결합체를 말하고 다중적 단체가 아닌 다수인의 집합을 의미한다. 내가 다수인이에요? 칼만 들었으면 특, 저, 특수협박이야? 내가 협박을 했어? 지금 협박은 내가 당한 거잖아. 가만히 있는 사람이 지금 너 여기서 저기 못 살게 지금 저기 매일 저기 폭행을 당했잖아. 어디서 좀 이딴 짓을 하고 있냐고. 위험한 물건이나 흉기를 비롯하여, 칼이 흉기예요? 칼은 구십구 퍼센트가 필수품이에요. 특히 저기 가정에서 살림하는 사람들은. 그게 왜 흉기야? 그럼 나 또 옛날에 농사질 때 낫도 흉기고 도끼도 흉기고, 어? 나무할 때 쓰는 도끼도 흉기고 다 흉기네? 그 가정주부들은 요즘 뭐 살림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응? 가정주부들은 맨날 하루 종, 그 하루 종일 그 흉기를 들고 사네? 나도 뭐 하려면 저기 부, 부엌에서 거의 할 때는 칼 수시로 들어. 그게 흉기야? 내가 뭔가 분이, 분이 나서 하려는데 나한테 가장 가까운 걸 들 수, 들 수밖에 없는 거잖아.
위력이란 사람의 의사를 제압하기에 족한 세력이며 위력을 보인다는 것은 그러한 세력을 상대방에게 인식시키는 일체 행위를 말한다. 그러면 나를 폭행하는 사람한테 응? 나 저기 폭행하지 마라라고 인식시키는 것도 그것도 폭행, 특수폭행이냐고. 위험한 물건이란 흉기를 비롯하여 사회 통념상 사람을 살상할 수 있는 물건을 의미하며 휴대한다는 것은 몸에 지는 것을 말한다. 난 휴대하고 가지, 다, 들지, 들진 않았어. 그냥 순간 욱해갖고 들고 나간 거지. 내가 뭐 일부러 저기, 저기 한 거 아니야. 그러면 저기 그 건축소음으로 나, 나를 사, 살상할 목적으로 저기, 저게 지금 사람 여러, 아니 인격살인을 했고 소음이 사람을 죽였어. 그러면 가해자는 영, 영, 영원히 저기 그 가해자를 피해자를 만들고 피해자를 가해자를 만들어 버리, 이게 법이 딱 그래요. 솔직히 여기, 여기 특수협박이나 협박죄에서 이제 협박죄는 모르겠어. 누구가 가만히 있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뭘 좀 뺏어야지 하고 가면 그거는 저기 그 강도, 강도고 저기 강도예요. 강도. 이 협박죄는 내가 볼 때는 물론 위, 위, 위력, 위력도 그래. 옛날에는 누군가가 나쁘게 하면 가족들이 단체로 가서 혼내주기도 하고, 예전에 뭐 저기 그 아는 언니는 뭐 이제 저기 친구 남편이 바람을 피웠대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끼리 작당을 해가지고 남편 놈을 아주 혼내준 거야. 그 이제 친구 신랑 놈을. 그, 그것도 그러면은 그 저기 특수협박이네? 나쁜 짓 혼, 나쁜 놈들 혼내주는 게 왜 그게 특수협박이냐고. 잘 가려서 분별을 해야지. 정말 이게 특수협박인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억울해서 저기 뭘 했는지 그걸 가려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억울한 사람은 억울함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오신환이 그놈 새끼 그 말 하는 거 내가 계속 저기 그 찜찜했어. 그래서 한번 풀어야 돼. 풀어야, 풀, 풀어야 됐어요. 오신환이는 저기 다음 총선에 나올 생각하지 말어.